경기도 포천시에 있는 KH 에너지 송우고속 셀프주유소. 이십사 년 일월 십사 일 이후부터는 일하는 인원 세 명이 됨. 고정 네 명이 있어야 하는데 갑작스럽게 한 명께서 인생의 갈림길에 선택할 것이 있어 퇴사 하시는 분이 생김. 주유소에서 일할 수 있는 분을 찾고 있지만 일반적인 주유소가 아니라서 마음을 단단히 먹고 열심히 일을 해야 하는 분을 찾고 있음. 일단 여섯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일하는 자리이고 출퇴근 거리 시간도 잘 생각하셔야 됨. 개인 자가용 있는 분이시.